안녕하세요. 저는 남유인인데요. 머리가 좀 떴지만 그래도 할 거예요. 오늘은 12월 11일인데요. 오늘은요, 빼빼로데이도 맞지만 가래떡데이도 맞아요. 농협의 날 먹어보겠습니다.
보자 보자. 손, 손, 손.
근데 내가 안녕하세요 했나? 그건까지는 모르겠습니다. 이 가래떡은 우리 간장님이 주셨어요.
우리 손.
유튜브에 저의 유튜버가 올리는 이름 남루순인데요. 저 진짜 이름은 남유준인데요. 이 가래떡 간장님 주셨는데 엄청 맛있어요. 간장님이 맛집을 잘 안 와봐요. 그리고 가래떡 먹방은 제가 원래 안 하려고 했는데요. 민성이 형아가 하라고 해가지고 한 겁니다.
냥냥냥 가자.
맛있긴 맛있어요.
냥냥냥 어딨어 여기? 없나 여기?
아니, 잠깐만요.
냥냥냥 어딨어요? 냥냥냥.
잠깐만요.
잠깐만.
고양아, 왜 그래? 고양아, 앞에 보지 말고 나봐. 고양이 말을 안 듣네요. 응, 다시 가. 진짜 맛있어요.
너 왜 이렇게 했냐? 들리죠? 왜 이렇게 했냐? 이렇게 하면 또 유튜브가 잘 찍어줘요. 가는 줄 알았죠? 장난이에요. 그리고 미리 이야기할게요. 미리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꾹꾹. 내일 하면 되지. 있나? 안 먹고 먹고 후라이팬에 해도 맛있는 거 잠깐만요. 이거밖에 없어요. <laughs> 장난이에요. <laughs> 민성이가 우는 게 진짜. 이제부터 vs 말을 할 겁니다. 근데 vs 말을 하고 싶은데 좀 시끄럽잖아요. 그러니까 못해요. 아, 이거 좋네. 저 10초 세어봐요. 10초. 나 10초만 세어봐요.
빠르게 말고 지금부터 느리게 시작. 10초 다 세었어요. 아니, 어디 갔다 오면 삐. 다 먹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하면서 할게요. 내 사랑 쪽할게.